음. 음. 여보세요. 안녕하세요. 박명수예요.
아,
예, 예. 자, 문자 주셨죠?
네, 삼촌 목소리 듣고 싶어갖고.
제, 제가 삼촌이에요?
네, 삼촌이죠.
어, 나이 뭐, 나이상으로 삼촌인 거죠?
어, 그거나 그거나 뭐.
예, 예. 저는 조카가 별로 없어요.
<laughs>
그래서 삼촌이라는 얘기를 오랜만에 듣는데, 자, 갑니다. 뭐 준비하셨죠?
어, 저 양세찬 준비했습니다.
양세찬.
네.
양세찬 점수 드릴게요. 양세찬 제가 아주 사랑하는 후배고, 양세찬을 흉내내는 경우는 많이 없었거든요.
네.
들어보겠습니다.
헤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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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헤이.
헤이, 헤이, 헤이! 저, 죄송합니다. 실패. 다음 누구죠?
어, 그 치과에 그 임플란트 할 때 그 물 빠지는 기계 소리.
석션. 예, 이거 석션 굉장히 많이 하거든요. 점수 많이 못 드립니다. 이거는 너무 어, 싱크로율 좋아요. 들어보겠습니다.
어, 박명수 환자분, 아, 해보세요.
예, 예, 아주 선생님 좀 안 아프게 좀 부탁드릴게요. 예. 아. 자, 죄송합니다. 예, 옷걸이 세트만 선물로 드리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열심히 일하는 김대리님인데요. 김대리님, 예, 오오삼이 님 전화 한번 걸어보겠습니다. 자, 여보세요?
네, 여보세요?
김대리님?
네, 안녕하십니까?
예, 박명수예요.
네, 반갑습니다.
아유, 반갑습니다. 목소리가 차분하시고 진짜 열심히 일하시는 분 같네요. 자, 한번 시작해 볼 텐데 어떤 거 준비하셨습니까?
어, 우선은 그 증기기관차 소리.
그 증기기관차는 한 분이 나오셔가지고 대박을 한번 냈거든요. 예.
예, 안 그래도 그것 때문에 좀 긴장이 되네요.
그게 지금 저, 그, 뷰수가 천만이 넘습니다.
네.
천만이. 예, 아, 아, 천만이 아니고 한 이백만이 넘습니다. 예. 자, 가겠습니다. 증기기관차 한번 오랜만에 들어볼게요. 자, 죄송합니다. 지금 이백만 뷰 나왔던 거에 비하면은 뭘 하는지는 알겠습니다. 약합니다. 자, 다음 갈게요.
네, 그 다음은 병뚜껑 따는 소리입니다.
예, 예, 예. 너무 실망하지 마시고 그냥 뒤에서 잘하시면, 잘하시면 됩니다. 병뚜껑이요.
네.
네.
여기까지입니다.
자, 죄송합니다. 이 병뚜껑도 상당히 공감대가, 예, 많은 분들이 전혀 움직이질 않아요, 지금. 태권브이 정의로 뭉친 주말 로버트 태권 용감하고 씩씩한 우리의 친구. 두, 아, 안녕하세요.
여보세요?
박명수예요.
예, 반갑습니다.
아유, 반갑습니다. 뭐 나올 것 같은데 오늘, 예, 문자, 문자 주셨죠?
아, 예, 예. 네네네네.
<laughs> 예. 어, 느낌 좋은데 지금 어떤 거 하실래요?
아, 고양이 소리 하겠습니다. 일단 밥 달래는 밥 달래갖고 먹는 그 고양이.
아, 밥 달라고 하는 고양이. 야, 예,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네, 그리고 그 밥까지 먹습니다. 예. <clears throat> 고양이입니다. 아, 아.
자, 자, 죄송합니다. 그, 공감대가 있어야 되거든요. 예, 약간 웃음, 웃, 웃음기는 나왔는데, 예, 예.
예, 예. 그 다음은, 예,
다, 다음 갈게요. 그 다음에요.
예. 모기가 얼굴에 맴돌다가 사람이 때려서 잡습니다.
네.
그 죽는 소리.
어, 그거, 어제도, 어제도 그런 게 있었어요. 저도 어제 똑같은 일이 있었어요. 예, 들어볼게요.
아, 예.
예.
한 마리 죽었습니다, 한 마리.
야, 이거 재밌다. 어, 아, 아, 이거 한 마리 또 있잖아. 에이.
다 잡았습니다. 다 잡았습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아, 이게, 이거는 솔직히 웃음이 나왔어요.
예, 예. 또 하나 있습니다.
웃음이 나와서 백화점 상품권 십만 원권 나갑니다.
어, 예.
예.
여보세요?
예, 안녕하세요. 박명수예요.
어, 네, 안녕하세요.
예, 개구리 소리를 누가 낸다는 거죠?
아, 제가요.
아, 본인께서?
아, 제가 내는데 우리 손녀딸만 인정하는 거는 모르겠는데.
아, 손녀딸이 있으세요? 목소리가 할머니 같지 않은데?
아, 예, 손녀딸 오늘 학교 갔어요.
예, 그래요. 그러면 개구리 소리 한번 들어볼게요.
네. 음. 어, 떨려가지고.
선물로 화장품 세트 보내드릴게요.
네. 아, 네, 감사합니다.
거의, 거의 십만 원급이에요. 예, 왜냐면 딩동댕이 안 돼요, 지금.
네.
아쉽네.
어, 아유, 감사합니다.
아, 예, 예, 예.
그래서 우리 손녀한테 추억 만들어줘서 너무 좋아요. 감사드리고요.
그러니까, 아, 너무 아쉽네. 아무튼 이제 개구리 소리 잘 들었습니다. 여보세요. 안녕하세요. 박명수입니다.
안녕하세요. 수원 사는, 네, 한미경입니다.
예, 반갑습니다. 네. 한미경 씨.
네.
예, 반갑습니다. 이름을 밝히신 겁니까?
네.
예, 좀 창피할 수 있는데 괜찮겠어요? 이름을 밝히면?
네, 아는 사람이 별로 없어요.
어, 뭐 준비하셨습니까?
아, 저희 남편이 중국 주재원으로 삼 년 가 있어서 거기서 살면서 그 앞에 연못이 있었거든요.
어, 예, 예.
거기 잉어들이 엄청나게 커가지고 걔네들 식빵을 몇 번 줬더니 식빵을 계속 달라고 말하는 소리요.
맞아요, 맞아요. 예. 예. 어. 아, 연못의 잉어 소리?
네.
중국 잉어죠, 중국 잉어.
예, 중국 잉어요.
예, 마이크 가까이 쓰, 아, 이제 저, 그 전화기 가까이 쓰시고 한번 들어볼게요.
네.
예, 중국의 연못에 있는 잉어, 예, 들어볼게요.
네.
음. 아, 근데 잉어, 잉어 같지가 않은데? 자, 죄송합니다. 전혀 잉어하고 연관 매치가 안 되니까 공감이 없어요.
그럼 닭 소리 낼게요.
닭 소리요?
네.
이 닭은 어떤 닭입니까?
닭, 어, 모이를 쪼아먹고 있는 닭이요.
이건 중국 닭, 이것도 중국 닭이에요.
중국 닭이요. 네.
자, 여보세요, 여보세요, 안녕하세요.
네네.
예, 박명수입니다. 반갑습니다.
아, 네, 안녕하세요.
예, 문자 주셨죠? 예, 감사합니다.
네네.
시간 관계상 사삼이사님 익명으로 하는 걸로 알고요. 자, 어떤 거 준비하셨습니까?
네네. 아, 네, 저기, 은행 창구에서, 네, 은행원한테 만 원권으로 이백만 원 찾아달라고 할 때 나는 소리거든요.
네. 예, 한번 해- 먼저 들어볼게요.
네, 저 박명수 씨가 만 원권으로 이백만 원 찾으세요 말씀해 주세요.
예. 예, 예. 예, 띵동! 예, 저 삼백이십사 번이고요. 저기 죄송한데, 이 통장 여기 있고, 만원권으로 이백만 원만 좀, 좀 찾아주세요. 네.
네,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고객님.
네, 네. 이야, 좋다. 좋아. 이거 좋았어요. 좋았어. 돈 찾는 게 리얼하네.
네, 감사합니다.
혹시 은행에 계세요?
아, 네, 아니요. <laughs>
저기 죄송한데, 어, 저, 아, 잠깐만. 급해서 그래도 오만 원짜리로, 오만 원짜리로 저 백만 원, 저 오백만 원만, 저 백 개, 오백만 원만 찾아주세요.
네네. 아, 오백만 원이요?
예, 예, 오, 예.
잠시만, 네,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고객님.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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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됐어요, 됐어요. 합격이에요, 합격이에요. 감사합니다. 하나 건졌네. 자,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백화점 상품권 십만 원권 보내드릴게요. 자, 아쉽죠? 다음 주에 목요일 하니까 또 참여하세요. 저는 내일 열한 시에 뵙겠습니다.